네, 지금 딴 방을 열었습니다. 다른 방으로 오세요. 지금 딴 방이 열렸습니다. 오늘 상태가 이상합니다. 이상하다. 왜 이럴까요? 이상해요. 오늘 대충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러지? 일단 딴 방을 열었고요. 지금 뭐가 되다가 안 되다가 하는데 마지막에 된 멈춘 화면이 제 표정이 너무 웃깁니다. 이거. <laughs> 다른 방으로 오세요. 다른 방으로. 네, 아니 오늘 왜 이러지? 이상해요. 자꾸 끊기고 그러네. 혹시 이 방도 끊길 수도 있는데 끊기면 그냥 종료할게요. 오늘 뭐 그런 날인가 봐요. 이상하네. 왜 그러지? 근데 저쪽 방에 제 끊기기 직전에 표정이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 웃겨요. 이러고 끝났어요. 이러고 끝났어. <laughs> 표정이 정말 웃겨요. 근데 아까 거기에 이상한 말 하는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죠? 왜 그러지? 에헤이, 저 이제 딴 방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겠습니다. 이거 말고 이거는 아니고 참 큰일이네. 우짜스까이. 지금 오늘 그러면은 그러니까요. 이거 제목도 채팅 읽어주는 소통 실방 이거는 이제 끝났고 새로 하는 게 지금 그냥 요래 있는데 아, 참 문제가 심각합니다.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요? 아, 그래도 뭐 이래나 저래나 하면 되지 뭐. 갑자기 팅 요런 것도 또 나중에 추억이 되겠죠. 아하, 참 재밌습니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다시 여기로 오세요. 채팅 읽어주는 <laughs> 또 수다 실방. 채팅 읽어주는 수다 실방. 다시 여기로 오세요 했어요.
근데 왜 안 열리지? 이쪽에서. 자, 보자. 요즘 핫한 거는 정연이랑 아파트. 정연이 중국서 인기라는데요 하셨습니다. 탑돌롱부님께서. 근데 저는 아파트는 몰라요. 저는 윤수일의 아파트밖에 몰라요. 그거 한 번도 안 들어봤어. 아, 여기 스튜디오가 설치가 안 돼 있네. 정연이는 중국서 인기라는데요. 네, 맞습니다. 전 세계에서 인기가 있겠죠. 네, 싸이 강남스타일처럼 떴다네요. 아, 그렇구나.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이게 누군지 아세요? 이게 누군지 아세요? 심청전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네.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laughs> 그런 인물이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누구냐 하면. 아니에요. 심청전에 방자가 안 나오잖아요. 방자는 춘향전에 나오고요. 춘향가에 나오고. 심청가에는 누가 나올까요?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이몽룡도 춘향가에 나오죠. 왜 그러실까요? 왜 그러실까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리라라 라리라라 라리라리라리라리라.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왜 이러나 왜 이러나. 자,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게, 아, 다시 여기로 오세요. 떴네. 떴어요. 떴어. 왔어요. 떴어요. 아니에요. 월매도 춘향가에 나오죠. 심청가에 나오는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심청가. 심청가라니까요. 심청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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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시는구나. 심청전 모르세요? 아니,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누구게요? 누구게요? 아, 모르시는구나. <laughs> 별로 안 재밌군요. 아하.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용왕님이요? 아우, 설마요. 모르시면 할 수 없고요. RPG 바보님께서도 모르시나요? 21분이 접속하셨는데 채팅을 안 하신다. 21분 채팅해주세요. 채팅 읽어드려요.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저는 아닙니다. 저는 밥만 잘 먹습니다. 물도 잘 먹습니다. 떡 안 좋아하고요. 술도 잘 못 먹습니다. 고기도 뭐 그냥 먹긴 한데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요. 네. 옛날에 어릴 때는 고기도 많이 먹었죠. 아니 근데 저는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양념고기만 잘 먹고 생고기를 <laughs> 조금밖에 못 먹어요. 우와, 20일 뷰라니 하셨습니다. 네. 아, 또 그 위에 뭐 이상한 게 왔었어요. 나 못 봤는데 그 사이에 RPG 바보님이 삭제하셨는데 뭔지 모르겠네. 네. 어쨌든 33분이세요. 지금 33분. 네. 그러면 사람들이 채팅에 참여를 안 하는 동안 제가 노래나 한 곡 하죠 뭐. 정년이 기념해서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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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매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당동지 지루지 허니 왜 가지 당참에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해늘TV님 무슨 노래냐면요, 판소리 춘향가 중에 사랑가입니다. 네. 사또님 이리 오너라 하셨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laughs> 하셨습니다. 네. 양지우님 오랜만이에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양지우님 좋아요 눌러드리고 하트 눌러드리고 감사합니다. 양지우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자주 좀 오시지. 지난번에 이제 쿠키 당첨되신 분들 제가 다 보내드리고 그랬거든요. 반갑습니다. 해늘TV님, 사또님 다 처음 뵙는데 오다가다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채팅 올려주시면 제가 읽어드려요. 그냥 우리끼리 채팅하면서 소통하는 방송입니다. 네. 탑돌롱부님, RPG바보님, 늘 오시는 우리 오친님이시고요. 아, 저희 채널의 구독자명은 오친입니다. 오지랖 친구들 오친입니다. 네. <laughs> 길게는 안 해요. 제가 정연이 봐야 되기 때문에 9시 10분에는 종료할 겁니다. 지금 이제 15분 남았습니다. 이우연님, 찔빈 찐방 사장입니다. 찜질복이 자꾸 없어서 너무 힘듭니다. 시간 되실 때 옷 다시. <laughs> 저는 돈 주고 산 겁니다. 네, 이거 훔친 옷 아니고요. 돈 주고 산 겁니다. 이 집은 문 닫았거든요. 문 닫을 때 팔았어요. 그때 산 거예요. 네, 돈 주고 샀습니다. 돈 주고 샀어요. 우리 오치님들 중에 이거 저랑 같이 사신 분들 많습니다. 네. 이우연님 많이 힘드시군요. 우리 방 단체복 맞춘 거예요. <laughs> 네, 이거 산지 오래됐습니다. 2020년에 샀어요. 2020년에. 20년에 샀어요. 벌써. 오, 벌써 4년 됐네요. 4년. 네, 벌써 4년 됐습니다. 이거 산지 4년 됐습니다. 네, 탑돌롱부님도 10벌이 있다고 하네요. 네, 요 지금 양머리 한 거는요. 저희 아버지가 이번에 팔순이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팔순 수건을 맞췄어요. 팔순 수건을 이렇게 맞췄어요. 팬클럽 해가지고 이렇게 팬클럽 해서 수건을 맞췄어요. 요거를 제가 잡아서 썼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와인색을 좋아하셔가지고 수건을 와인색으로 맞췄습니다. 네. 아, 탑돌농부님은 부모님께도 이 찜질복을 사드렸다고 합니다. <laughs> 근데요 하셨네요. 해눌TV님. 근데요 하셨는데 근데 뭐예요? 말씀하세요. 아, 며칠 전에 제가 스시 오마카세 원래 잘 가던 집에 이제 리뉴얼 해가지고 갔는데요. 오, 점심이 더 싸졌어요. 저녁은 더 올랐는데 점심이 리뉴얼 전보다 5,000원이 더 싸졌어요. 근데 원래는 스시만 쫙 나왔는데 이제는 사시미도 나오고 튀김도 나오고 약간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더 좋아지고 점심은 더 싸졌어. 그래서 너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한남동에 있는 스시 아메 제가 영상 만들어서 올릴게요. 네. 아, 찜질복 살 때는 감짱TV 시절 하셨네요. 감짱TV 시절이기도 하고 저도 그때 할 때였어요. 예. 제 초창기에. 제 유튜브 초창기에 2020년 6월에 제가 처음 시작했거든요. 6월 19일인가 그때 처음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첫 거는 이거 아니고 드레스 입고 했는데 이렇게 가로 본능 누워서 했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훔친 옷 아닙니다 이러면서 했죠. 예, 그때예요. 네. 해늘TV 근데요 하고 막 웃는 건 뭐예요? 근데요 하고 다른 말씀 안 하세요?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직까지는 채팅하시는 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올려주시는 내용이 이상하지만 않으면 다 읽어드릴 수 있어요. 단 이상한 내용은 제가 보고 안 읽습니다. 그리고 우리 매니저분들께서 삭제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상한 내용은 안 읽어드립니다. 정상적인 내용만 읽어드립니다. 탑돌농부님께서 저 어제 태안에 해루질 하러 갔다가 물이 완전 똥물이라고 고생만 엄청 하고 꽃게도 몇 마리 못 잡고 그냥 왔어요 하셨네요. 탑돌농부님, 다행히 오늘로 방송이 연기돼서 우리 채널은 매주 토요일 저녁에 해요. 네, 토요일 저녁에 하는데 제가 일이 있어서 어제 제가 늦게까지 회사에서 일했어요. 어제 저 자정 넘어서 퇴근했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다음 주는 또 제가 일요일날 첼로 그 앙상블 가는 날이라서 다음 주는 일요일날 못해요. 만약 일요일날 하게 되면 일요일 낮에 해야 돼요. <laughs> 토요일날 해야 되는데 요즘에 제가 월요일 배차를 토요일에 하거든요. 그 월요일 배차가 좀 원활치가 못해가지고 토요일날 제가 되게 바빠요. 그러니까 그 집 나오는 거를 계속 모니터링을 막 하다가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힘들어요. 네. 보자. 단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어요. 사또님, 해늘TV님 자주 오세요 라고 탑돌농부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우리 스패너 있으신 분들이 우리 매니저분들이시거든요. 탑돌농부님, RPG바보님, 그리고 오늘 안 들어오셨지만 랜디님, 요렇게 세 분이 매니저로 계십니다. 네. 그리고 전에 본인이 매니저 하고 싶다는 분 있지 않았어요? 왜 안 들어오시지? <laughs> 하긴 우리는 오프라인에서 만나지 않으신 분을 매니저로 하진 않습니다. 아, 이제 조만간에 한번 또 맛집에서 만나야 되는데, 우리 맛있는 거 좋아하는데, 그죠? 목동에서 목동웨이 한번 가야죠. 우리 목동웨이 한번 가야죠, 가야죠. 안 되면 저기 이디스킴님 일정 안 되시면 우리끼리라도 먼저 목동회의 한번 갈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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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번에 모임에 가면 배 터지게 먹어야지. 탑돌농부님 지난번에는 배 터지게 못 먹었어요? <laughs> 아, 먹는 거 생각하니까 또 맛있겠다. 좋네요, 좋네요. 좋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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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샤프라님 프로필 사진 아이유 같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제가 의상을 어떻게 입느냐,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느냐, 헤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변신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직업이 배우다 보니 이게 만들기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보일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돈 들여서 메이크업하고 헤어하면 변신합니다. 제 방송에서는 노 메이크업에 눈썹만 그리고 이렇게 합니다. <laughs> 제가 얼마 전에 뭐 행사가 있어가지고 속눈썹 이렇게 붙이고 풀 메이크업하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못 알아보더라고요. <laughs> 맨날 맨날 이렇게 생얼로 다니다가 이렇게 속눈썹 이렇게 인조 속눈썹 이렇게 붙이고 풀 메이크업하고 갔더니 다른 사람이냐고. 내가 인사를 했는데 아 누구시죠? 모르겠네요. 이래가지고 언니 저예요. 아이씨 너무하네. 왜 나를 못 알아보는 거야? 막 이랬다니까요. <laughs> 보자. 오, 보자 보자 보자. 웨이가 늘 기다렸던 곳이라. 그 샤프란님 반갑습니다. 샤프란 지금 노메이크업이시면 완전 동안에다 미녀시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laughs> 오늘 제가 난방 뜨끈하게 해놓고 가습기 빡 틀어놓고 충분히 낮잠을 자서 그런가 봐요. 낮잠. <laughs> 샤프란님은 남성분인지 여성분인지 모르겠네요. 모르시겠네요. 아니고 모르겠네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말이 막 헛나오고 이렇습니다. 저 이제 좀 있으면 만으로도 50대입니다. 네. 만으로도 50이 됩니다. 이제 곧 만으로도 50이 됩니다. <laughs> 크크크 얘가 재밌네요. 어? 얘가 재밌네요? 얘가 재밌네요가 뭐지? 모르겠다. 아. 자, 환갑둥이 탈모남입니다. 와, 남자분이시군요. <laughs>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민요랑 판소리를 좀 더 많이 배워놨을 거예요. 아는 게 몇 개 없어요. 많이 안 배워가지고. <laughs> 예, 춘향아, 우리 한번 업고 날자. 뭐 이런 거. 얘기라고 하신 듯 스토리톡. 아, 얘기가 재밌다고요? 예. 끊겨서 다시 찾았어. 이디스킴님, 그러게요. 갑자기 끊겨가지고. 전 아직 50 멀었는데 유채목님이 저보다 많이 어려 보이신다는 크라고 답달로고님이 하셨습니다. 아, 그래. 제가 스시 오마카세 가가지고 이번에 이제 저 차 안 가져가고 이번에는 저 술은 못 마시는데 샴페인은 먹거든요. 이번에 샴페인을 가져갔기 때문에 차를 안 가져가고 운전 안 한다 그러고 가서 샴페인을 먹었어요. 와, 맛있더라고요. 샴페인 맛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이번에 무슨 우리 일이 있어서 엄청 비싼 샴페인을 먹었거든요. 70 몇만 원짜리 샴페인을 먹었어요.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거 먹고 나서 그래도 좋은 샴페인인데 10만 원대 샴페인을 먹었거든요. 근데 70만 원대 먹다가 70만 원대 먹으니까 맛이 없더라고요. 평상시에 10만 원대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70만 원대를 먹다가 10만 원대를 먹으니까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70만 원대는 안 먹는 걸로. <laughs> 네. 이디스킴님, 유하, 돔페리뇽. 돔페리뇽 그렇게 안 비싸요. 네. 우와, 70 몇만 원짜리 샴페인이면 덜덜덜. 숙성하고 그런 게 다른가 봐요. 아마도. 저 옛날에 와인 수입사 다닐 때 시음회 가서 150만 원 정도 되는 샴페인도 먹어봤는데요. 요만큼 줘가지고 맛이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많이 요만큼 줘가지고 맛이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또 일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또 우리 일에 좀 비상사태가 생겼어요. 기사님이 연락이 왔어요. 아, 그러면 지금 다 9시 5분인데 죄송합니다. 제가 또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얘기를 해야 되니까 오늘 너무 짧게 해서 죄송한데 여기서 멈춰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기사님 긴급 연락이 와가지고 연락을 해야 됩니다. 아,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는, 제가 요즘에 냉동 탑차 배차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기사님하고 짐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걸 해야 돼요. 그 짐에 문제가 생기면 제가 해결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네네네. 죄송합니다. 네, 그럼요. 우리 배우님 작품에서 만나는 게 좋습니다 하셨네요. 아, 그리고 제가 나온 작품이 하우치라고 있어요. 11월에 개봉합니다. 11월 13일인가 하여튼 뭐 개봉하더라고요. 하우치. 저는 진짜 조금밖에 안 나와요. 한 씬밖에 안 나와요. 한 씬인가? 두 씬인가? 한 씬일걸요? 세탁소 주인으로 나와요. 세탁소 주인으로 그냥 까메오 출연 잠시 합니다. 그래도 봐주세요. 하우치. 기억하세요? 하우치. 네. 하우치. 우리 하우치 보는 번개 한번 할까요? 그럼 같이 보는 걸로? <laughs> 저도 제가 나온 걸 못 봤어요. <laughs> 하우치 보는 번개 한번 해도 되고요. 하우치 같이 볼까요? 언젠가 하우치를 같이 보는 걸로. 하우치. 네. 하우치 검색 한번 해보세요. 저 나옵니다. 한신 나옵니다. 한신. 그거 3년 전에 찍었거든요. 3년 전에 찍었는데 제 유튜브에도 보면 그 촬영 현장에서 우리 아버지랑 같이 막 이렇게 찍은 거 있어요. 3년 전에 찍었는데 이제사 개봉합니다. 네. 하우치에서 저 언제 나오나 이렇게 보고 딱 보는 그 재미도 있을 거예요. 일명 숨은 그림 찾기. 하우치에서 만나요. 하우치에서 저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나중에 제가 그 하우치 촬영장에서 찍었던 그 유튜브 영상 커뮤니티에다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봬요. 다음 주에는 아마도 토요일 날, 예, 아니면 일요일 날 만약에 하게 되면 일요일 날 10시 넘어서 밤 10시에 해야 돼요. 예, 제가 그 일요일 날 그걸 가기 때문에 첼로 앙상블 가가지고 늦게 와요. 그래서 일요일을 하게 되면 밤 10시에 해야 돼요. 근데 일요일 밤 10시 하는 것도 괜찮겠다. 오히려. <laughs> 오히려 그냥 아예 고정으로 일요일 밤 10시 할까? 토요일날 자꾸 일이 또 많아지네요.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토요일날 저녁에 일을 해야 되면, 아니면 토요일도 밤 10시에 할까요? 밤 10시에 하면 가능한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저 기사님하고 통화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다음에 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바이로 뿅뿅. 네, 바이바이. See you next weekend.